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얼한날입니다. 요즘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얼굴에 기미나 잡티도 되게 많아지고 얼굴도 칙칙해지는 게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더 나이가 들기 전에 미리미리 관리를 해줘야 될 것 같아서 저도 제 피부에 직접 사용을 해보려고 준비한 오늘의 리뷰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 열어서 보여드리면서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사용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이 제품은 바로 메디컬원의 제품이고, 제가 오늘 소개를 해드릴 제품은 메디컬원 아크네틴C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기미 잡티 솔루션 앰플로 육 개월간 일곱 번의 reorder가 진행이 된 제품으로 삼월 일일 기준 벌써 팔 차 수량도 완품이 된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그것도 그럴게 저렴한 가격으로 제조 원가를 낮추어 냈으면서도 국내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고함량의 앰플 제품으로 미백 성분이 무려 이십이 퍼센트나 담겨져 있는 고함량 프리미엄 기미 앰플 제품이에요. 기미는 얼굴에 발생을 하는 색소성 질환으로 관리를 해주지 않으면 계속 퍼지게 돼서 꾸준한 관리가 필요하거든요. 기미의 단계로는 케어가 어려운 속기미, 계속 차오르는 겉기미, 그리고 계속해서 번지는 잔기미, 이렇게 세 가지로 되어 있거든요. 삼 중 관리에 맞춘 세 가지 성분의 dermatology에 더해서 색소 문제를 해결을 할 수가 있는 트라이신 C 성분으로 배합이 되어 있는 제품이에요. 우선 속기미 청소에 도움을 줄 수가 있는 트라넥삼산이 들어있는데, 피부 면역력이 약해지게 되면 피부 속 기저막이 파괴가 되는데 기저막 속으로 색소가 침투를 해서 요 속기미가 생기게 되거든요. 트라넥삼산은 이 기저막을 붙여주고 회복을 시켜주어서 앞으로 생길 속기미도 예방을 해주는 효과도 있어요. 또한 멜라닌 색소 생성의 원인인 티로시니아제 효소를 억제를 하는 성분으로 피부 속 깊은 층까지 색소 청소를 도와주는 성분이고요. 시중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이 트라넥삼산이 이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만 들어있는데 요 메디컬원 미백 앰플은 그의 두 배에서 다섯 배 정도인 십 퍼센트가 함유가 되어 있어요. 특히나 연구 결과 이 십 퍼센트 함유가 된 트라넥삼산은 여드름 얼룩 및 붉은기 진정에도 효과가 있으면서 여성분들에게는 더 좋은 게 생리기간에 트러블 문제 해결에도 도움을 줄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겉기미는 멜라닌 색소가 만들어지고 피부 세포 사이사이로 퍼지게 되면서 생기게 되는데, 이 경로를 차단을 해주게 되면서 겉기미 예방에 도움을 주는 나이아신아마이드가 함유가 되어 있어요. 이 나이아신아마이드는 식약처 고시 미백 기능성 성분이면서 보습 항염에도 탁월하고 피부 속 깊은 곳에서 생성이 된 색소가 겉피부까지 가지가 않도록 겉기미를 예방을 해줄 수가 있는 성분이에요. 이 성분 역시 시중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에서 오 퍼센트 정도밖에 들어있지 않지만 이 앰플은 두 배에서 다섯 배인 십 퍼센트가 들어있는 제품이고요. 피부에 좋다는 콜라겐은 비타민C가 그 생성을 도와주는데, 피부가 노화가 되는 이유는 바로 피부가 산화가 되기 때문이에요. 이를 예방을 해줄 수가 있는 게 바로바로 비타민C의 항산화 효과인데, 기미 면적이 넓게 퍼지지 않도록 전체적인 톤을 균일하게 만들어주고 멜라닌 색소를 줄여주면서 잔기미를 차단을 하는 데 도움을 줄 수가 있거든요. 이런 비타민C는 이 퍼센트가 함유가 되어 있어서 미백 유효 성분의 총합이 이십이 퍼센트나 되는 앰플 제품인 거예요. 효과가 좋으면서도 고함량이면 혹시 위험하지는 않을까 하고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이게 안전한 미백 성분의 함량을 올려낸 제품으로 자극적인 기미 잡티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하이드로퀴논, 알부틴 등이 들어있는데 이게 멜라닌 색소가 있는 세포 자체를 괴사를 하는 원리이기 때문이에요. 피부과를 망하게 하는 크림이라고 알려져 있는 스티바 A 크림 같은 경우에도 피부 탈락 속도를 과하게 높여서 피부에 자극이 되고 부작용이 없이는 사용하기가 되게 까다로운 크림이거든요. 또는 고함량 순수 비타민C 제품으로 미백을 관리를 해주시는 경우가 있는데, 순수 비타민의 경우에는 안정화가 어렵고 고함량일수록 산성에 가까워지기 때문에 피부에 자극이 되어서 기미 잡티가 더더욱이나 악화가 될 우려가 있는 성분이라고 해요. 그런데 나이아신아마이드와 트라넥삼산은 부작용이 적다고 유명한 성분으로 안전한 성분의 함량을 높여내면서도 비타민C를 안정화를 시킨 비타민C 유도체를 사용을 해서 순수 비타민C에 비해서 자극은 적으면서도 흡수율은 순수 비타민C보다 높아서 고함량이지만 자극이 없이 사용을 해줄 수가 있는 제품이에요. 전성분이 이더블유지 그린 등급인데다가 자연유래 성분인 포도씨 추출물, 버지니아 풍년화 추출물, 달맞이꽃 오일, 뽕나무 껍질 추출물이 칠십오 점 사 퍼센트나 들어가 있고, 정제수를 대신해서 항산화 기능이 있으면서도 탄닌 성분이 모공의 수렴을 도우면서 자외선 손상으로 인한 상처 치유에 도움을 주는 위치아젤수까지 함유가 되어 있는 제품이라고 하니까, 그럼 저도 이 메디컬원 아크네틴 C 제품 바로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 제품은 하루에 한 번 자기 전에 일 회씩 사용을 해주면 되는 제품으로, 제형을 먼저 보여드리면 투명하면서도 이렇게 주르륵 흐르지는 않는 쫀쫀한 제형으로 되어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끈적끈적하게 마무리가 되는 제형은 또 아니더라고요. 보통 기미 미백에 도움을 주는 앰플들이 양이 굉장히 적은 데에 비해서 오십 밀리리터로 양도 많은 편이라서 넉넉하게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게 좋더라고요. 미백 앰플 같은 경우에는 효과가 좋을수록 건조함이 느껴지는데, 이렇게 사용한 후에는 보습 관리도 같이 해주어야지 도움을 줄 수가 있다고 하니까 보습까지도 꼭꼭 같이 챙기시면 좋으실 듯 해요. 네, 여러분 이렇게 메디컬원 아크네틴 C 앰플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사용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렸어요. 이 메디컬원 아크네틴 C 앰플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하단 더보기란에 이 제품 볼 수 있는 링크를 첨부를 해놓을 테니까 하단 더보기란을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